오늘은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하기 전에 선물 거래를 진행하시려면 유에스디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선물 거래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 선물 거래의 개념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수확 시점이 다가온 옥수수를 생산하는 농부 A와 옥수수를 구매해 유통하는 도매업자 B가 옥수수 거래를 하는데 A는 옥수수 값이 삼 개월 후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B는 삼 개월 후 상승할 것으로 예상해 A와 B는 삼 개월 후에 옥수수를 오천 원에 팔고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A는 삼 개월 후에 가격 하락을 예상했기 때문에 숏 포지션이 되며 B는 삼 개월 후에 가격 상승을 예상했기 때문에 롱 포지션으로 보시면 됩니다. 삼 개월 후 옥수수 가격이 팔천 원이 되었다면 B는 오천 원의 옥수수를 구매하기 때문에 삼천 원 이익을 보게 되고 A는 삼천 원 손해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옥수수 가격이 이천 원이 되었다면 A는 오천 원에 판매하기로 했기 때문에 삼천 원 이익을 보게 되고 B는 삼천 원을 손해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선물 거래의 경우 미래에 해당하는 코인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시세를 예측하는 것인데요. 특이한 점은 상승 하락 시에 둘 다 이익을 볼 수 있는 양방향 투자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레버리지 기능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물 거래에 비해 단시간 내에 빠르게 자산이 손실되며 청산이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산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며 충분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바이비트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비트에 로그인해서 초기 화면 왼쪽 상단 Derivatives에 유에스디티 Perpetual을 눌러주세요. 현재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선물 거래를 진행하려면 선물 지갑에 유에스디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Derivatives Account라는 항목이 보이실 텐데요. Equity라고 본인의 자본을 확인할 수 있으며 Available Balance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posit을 누르시면 창이 뜨게 되며 실시간으로 입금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Convert를 누르면 입금한 코인을 현물 거래로 통해 유에스디티를 교환하지 않아도 바로 코인 전환이 가능한 기능이며 트랜스퍼는 지갑에 있는 잔액들을 다른 지갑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른 지갑에 유에스디티가 있다는 가정하에 트랜스퍼 기능을 이용하여 잔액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트랜스퍼를 누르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From을 잔액에 있는 지갑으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입금할 때 현물 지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From은 스팟으로 설정해주세요. To의 경우는 고정적으로 선물 지갑인 Derivatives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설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유에스디티로 선물 거래가 가능하므로 유에스디티로 설정해주시고 원하시는 만큼 금액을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잔액 전부를 옮기고 싶다면 All을 누르고 컨펌을 눌러주시면 현물 지갑에 있던 유에스디티가 선물 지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유에스디티까지 선물 지갑으로 이동 완료하셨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목록 아이콘을 눌러 선물 거래를 진행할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예시를 들어 리플로 선택하겠습니다. 리플을 클릭해주시면 차트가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거래 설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탠다드 아래에 있는 Isolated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창이 떴는데 레버리지 롱과 숏으로 나누어져 있다면 다시 창을 닫고 Strategy 옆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창이 뜨면 트레이드에서 포지션 모드를 눌러 one-way mode로 설정해주시고 컨펌을 누르시면 다시 창을 눌렀을 때 영상과 같이 뜨게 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Isolated는 격리, 크로스는 교차이며 여기서 격리 교차 포지션을 정하고 레버리지 배율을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격리의 경우 선물 지갑에 있는 자본금과 거래에 진입한 금액을 별도로 분리해 거래를 진행하며 거래에 진입한 금액만 사용하여 청산가가 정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교차는 거래에 진입한 금액과 지갑에 있는 자본금을 이용해 거래를 진행하며 자본금이 청산에 도달하면 그대로 청산되는 격리와 다르게 교차는 선물 지갑에 있는 자본금까지 끌어 사용하기 때문에 격리보단 늦게 청산당할 수 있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까지 사용해 청산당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선물 거래가 처음이신 투자자분들은 처음 포지션 설정할 때 경리로 설정하여 선물 거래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의 경우 원하는 배율만큼 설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설정하기 전 레버리지 수익 구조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레버리지의 경우 설정한 배율만큼 돈을 벌고 잃을 수 있는 시스템이며 레버리지 배율은 코인마다 최대 지원하는 레버리지가 다르므로 참고해주세요. 예시를 들어 거래에 진입한 금액이 천만 원이고 레버리지 배율을 열 배라 가정했을 때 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았다면 백만 원의 순이익이 발생하는데요. 여기에 레버리지 배율 열 배까지 적용한다면 총 천만 원의 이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손해를 보았다면 백만 원의 손해가 발생하며 레버리지 열 배까지 적용하게 되면 총 천만 원의 손해가 발생해 포지션이 경리일 경우 청산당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득과 실이 동시에 존재하므로 처음에는 낮은 배율로 설정하셔서 조금씩 감을 익히며 배율을 늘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포지션과 레버리지를 설정하셨다면 지정가와 시장가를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밑에 보시면 limit과 마켓이 있습니다. 여기서 limit은 지정가이며 원하는 지정금액에 거래에 진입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켓은 시장가이고 코인의 시장 평균가를 계산해서 거래 체결을 기다릴 필요 없이 빠르게 거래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바이비트의 경우 지정가와 시장가의 수수료가 다르게 발생하며 시장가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지정가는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거래 진입과 거래 종료 시에 각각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수수료 계산 방법은 진입 시 시장가 혹은 지정가 더하기 종료 시 시장가 혹은 지정가에 레버리지 배율을 곱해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한 가지 방법으로 지정가로 거래에 진입하고 종료했다면 영 점 영일 퍼센트 더하기 영 점 영일 퍼센트 해주시고 레버리지 배율 열 배를 곱해주시면 총 영 점 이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종종 레버리지 배율을 백 배로 설정하고 거래하시는 투자자분들의 경우 한 가지 방법으로 진입한다고 가정하였을 때 지정가의 경우 일 퍼센트, 시장가의 경우 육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고 거래 종료 시에도 똑같은 수수료가 발생하며 총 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의 수수료가 되기 때문에 높은 레버리지 설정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현물 거래와 선물 거래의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펀딩비입니다. 펀딩비는 선물 거래에만 존재하는 시스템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상승하는 코인들이 있기에 한쪽 포지션이 몰리게 되는 과열을 예방하기 위해 유리한 포지션이 반대 포지션에게 여덟 시간마다 일정 수수료를 지급하여 양쪽 포지션의 수급을 맞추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펀딩비와 지급시간 확인 방법은 차트 가운데 있는 펀딩 레이트와 카운트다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펀딩 레이트가 양수일 경우 롱 포지션이 숏 포지션에게 펀딩비를 지급하며 반대로 음수일 경우 숏 포지션이 롱 포지션에게 펀딩비를 지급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